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출연자 황영웅이 학교 가해와 상해, 전과 구설수에 휘말렸습니다. 논란 이후에도 황영웅의 별다른 해명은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예정됐던 방송에 그대로 모습을 드러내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이월 이십사일 오후 사전 녹화로 진행된 네이버 나우 불타는 트롯맨 스페셜쇼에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논란이 불거지며 이날 방송이 정상적으로 공개되는지 여부에 관심이 쏠려왔고 예정대로 방송이 송출됐습니다. 황영웅이 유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는 가운데 과거 황영웅에게 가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피해자의 폭로가 전해지며 논란을 낳았습니다. 폭로자는 과거 자신의 생일 파티에서 황영웅에게 주먹으로 얼굴을 구타 당했다고 주장하며 검찰의 요구에 어쩔 수 없이 삼백만 원의 합의금과 함께 합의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후유증을 앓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황영웅에게 과거 상해 전과가 있었다며 상해 전과 기록물이 공개되고 학교가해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함께 공개된 황영웅의 과거 사진에서는 어깨와 팔 등에서 조직 불량배의 문신이라 불리는 일명 이레즈미 문신이 그려져 있는 모습까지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커지는 논란 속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은 오디션 당시 결격 사유 여부를 확인하고 서약서를 받는 등 내부적 절차를 거쳐 모집을 진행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제작진 역시 과거사와 관련해 갑작스레 불거진 논란이 매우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제작진이 한 개인의 과거사를 세세하게 파헤치고 파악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며 이로 인해 사실 파악에 시간이 걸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당사자인 황영웅은 입을 닫은 채 현재까지 어떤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그에 대한 놀라운 추가 폭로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과거 의혹을 최초 제기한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가 취재 비하인드를 전하며 또 한 번 충격적인 사실을 전한 것인데요. 더 이상 나올 폭로가 남아있다는 것이 새삼 놀랍습니다. 황영웅의 새로 밝혀진 과거는 무엇일까요? 영상에서 유튜버는 황영웅의 옹호론에 대해 팬분들은 충분히 옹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옹호의 수준 정도도 지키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황영웅이 과거의 과오와 잘못에 대해 반성하고 책임진다면 활동까지 막지는 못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전제는 황영웅 씨가 반성하고 책임진다는 전제입니다. 저의 문제 제기 학교가해나 과거 상해 문제에 대해서 황영웅 씨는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응원은 할 수 있지만 피해자들에 대한 이 차 가해는 멈춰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제보 내용이 공개된 거냐라는 질문에 유튜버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나눌 순 없지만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공개했습니다. 제보자들 입장에서는 당시 당했던 상황들에 대한 주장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십 년이 된 것도 있고 팔 년이 된 것도 있습니다.
오래된 일이기 때문에 주장만 있고 뒷받침할 만한 자료가 없으면 자제하고 있습니다. 주장을 뒷받침할 내용이 확보가 돼야 방송을 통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정제된 내용만 보도를 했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검토 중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추가 제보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냐라는 말에는 제가 굉장히 다양한 사안을 다루지 않았습니까? 황영웅 씨는 경우는 좀 독특합니다. 통상적으로 학교 가해나 구타를 당했다는 내용뿐만 아니라 그 다음 사안들에 대한 제보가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황영웅 씨의 훈련소 문제들, 군대 생활 문제들이 추가로 들어오고 있는데 워낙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고 사실 확인이 필요해서 조금 더 검토 중입니다. 그 이후 공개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상당히 놀라울 정도의 제보들이 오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문제 제기 시기가 왜 지금이냐라는 질문에 유튜버는 그렇다면 언제 문제를 제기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묻고 싶습니다. 출전 직후에 해야 되나 아니면 황영웅 씨가 진이나 일 등을 차지한 후에 해야 되는지. 만약 후자라면 피해자들의 심정은 전혀 고려치 않는 위협적인 행위입니다. 피해자 입장에서는 팔 년 동안 십 년 동안 가슴 졸이면서 이것을 가슴 속에서 감내를 하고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런 인물이 톱스타가 돼서 화려하게 방송사에서 활동하는 과정에서 문제 제기를 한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더더욱 숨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톱스타들을 상대로 이길 수 있을까요? 이렇게 팬덤이 많은데 과연 본인이 이길 수 있을까요? 오히려 이상한 인물이 되고 이른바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지금 단계가 아니라 전부터 문제 제기를 했고 한 달 전부터 취재 후 공개한 것입니다. 더욱이 결승전 녹화가 진행되기 이틀 전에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은 건 황영웅 씨 불타는 트롯맨 측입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결승전 다 녹화했는데 어떡하냐고 이렇게 주장하는 유튜버분들도 계십니다. 그분들은 전혀 피해자들은 배려하지 않는 위협적인 주장이라 생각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군생활에서 황영웅에게 도움을 받았다는 제보는 없었냐는 질문에 유튜버는 군대 문제에 대해서도 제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에서 군대에서 도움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용을 읽어봤습니다. 황영웅 씨가 구십사 년생인데 문체 자체가 사, 오십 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상반된 내용이 많습니다. 황영웅 씨는 일병 전역을 했습니다. 팔에서 십 개월 정도인데 도움을 받아서 군 생활을 잘 전역할 수 있었다는 게 의아합니다. 라고 의심했습니다. 황영웅 씨가 하차하게 될 것이라고 분야라는 질문에는 황영웅 씨 하차에 대해서 제가 왈가왈부하는 게 월권입니다.
저는 황영웅 씨가 하차를 해라라고 주장한 바도 없고 주장을 해서도 안 됩니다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황영웅을 둘러싼 의혹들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데 당사자는 해명 없는 침묵뿐입니다. 결승전이 바로 앞으로 다가왔는데도 제작진 역시 상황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결승전을 앞둔 중요한 시기에 강력한 우승 후보의 의혹이 해결되지 않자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마음으로 입장을 기다리는데 정작 황영웅은 스페셜쇼 출연을 강행하며 톡쇼까지 이어갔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당사자의 입장 표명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지만 과연 이렇게 한 번에 여러 논란이 이어질 수 있나 싶은 이번 논란인데요. 학교 괴롭힘의 가해자, 주동자였던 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최근 학교 가해 소재로 화제가 되었던 넷플릭스 시리즈 더 글로리의 작가 김은숙은 학교 가해 내용을 작품으로 다루며 피해자들의 글을 보니 현실적인 보상보다 가해자의 진심 어린 사과를 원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김은숙은 사과로 얻어지는 게 무엇일지 고민했는데 얻는 게 아니라 되찾고자 하는 거더라고요. 가해의 순간에는 인간의 존엄, 명예, 영광 같은 걸 잃게 돼요. 사과를 받아내면서 비로소 원점이 되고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피해자들의 원점이 되는 상태를 응원한다는 점에서 작품 제목을 더 글로리로 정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은숙의 말대로 가해자들은 자신이 과거에 저지른 짓을 쉽게 잊을 수 있지만 피해자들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 시간에 갇혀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격을 짓밟는 행동을 했다는 이 폭로들이 사실이라면 늦었지만 그럼에도 피해자들에게 진정한 사과를 구하고 자진하차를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현재의 상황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논란이 더욱 커지길 원치 않는다면 한시라도 빨리 제대로 된 입장을 발표하길 바라며 불타는 트롯맨과 황영웅의 앞으로의 행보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